제이의 메이저리그를 꿈꾸다.
박정태 스포츠스타
아, 형님.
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어, 골프장에 와 있는데요. 골프장에서 이색 행사를 합니다. 박정태 코리아 스포스타 키즈 후원회 자선 골프 대회를 하는데요. 오늘부터 우리 저 메이저리그를 꿈꾸는 많은 어린이들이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박정태 코리아 스포츠스타 키즈 후원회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 스포스타 이제 아이들이 이제 꼭 스포츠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영재 발굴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야구 선수를 발굴하기 위해서 지금 두 손 발벗고 나섰습니다.
아니 그러면 참여하는 대상들이 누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어떻습니까?
초등학교 전학생에 한해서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초등학생, 전학생들이 그 오디션에 해보면서 박명철 감독님, 예.
병철 감독님께서 팔십사 년도 그렇고 구십이 년도에 우승 주역의 감독님이시고 특별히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산군수도 어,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카메라 보시고 어, 파이팅 한번 할까요? 예. 자, 박정태 코리아 스포스타 퀴즈 여러분 함께하세요.
화이팅! 제이의 메이저리그를 꿈꾸다.
박정태 코리아 스포츠스타 키즈 화이팅!
화이팅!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박정태 회장님, 오늘 와서 보니까 정말 좋은 행사를 준비하고 계신데 언제부터 이렇게 준비하셨나요?
예. <laughs> 어, 저는 지금 어릴 때부터 스물, 이십삼 년 전부터 지금 이걸 갖다 다문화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아, 근데 이렇게 메이저를 꿈꾸다 우리 저 어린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는 거잖아요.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텐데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그렇죠. 예. 어, 지금 우리 아이들이 클럽 스포츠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영재 발굴에 의해서 좋은 아이들이 저희들도 이제, 어, 생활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릴 때 그런 아이들이 또 그 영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업 후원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이제 메이저, 메이저리그까지 가기에는 그렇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계시는가요?
예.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미국하고 우리의 싸움인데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추신수도 어릴 때부터 봐왔고, 그리고 제가 어, 어릴 때부터 야구를 해왔기 때문에 메이저리그를 가는 거에 대해서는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많은 분들이 동참한다면 뭐 그렇게 뭐 어려운 부분도 아니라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이제 출발인데요.
예.
언제부터 이렇게 어린이들이 참여할 수가 있나요?
저 요번 칠월 지금 유월 달부터는 지금 참여 활동을 하고 있고, 어, 팔월 말에는 선수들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자, 오늘 출발을 이렇게 했는데 우리 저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갖고 정말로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꼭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 보, 부족한 제가 이런 부분들을 할 때 좀 힘들더라도 지금 많이 힘을 내 주시라고 제가 지금 그 저 저 이 부분을 만들었으니 꼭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마루 골프장에 왔는데요. 박정태 감독이 메이저리그 꿈은 이룬다라는 그런 자선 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러 왔습니다. 비록 지금 시작이지만 앞으로 이 어린 꿈나무들이 지금 야구 스타가 돼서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적인 스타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도록 우리 박정태 감독이 드디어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요. 오늘 함께 참여해서 너무 반갑습니다. 박정태 감독님, 박정태 감독님이 꿈꾸고 있는 그런 어린 아이들이 메이저리그의 꿈을 달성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섬장 오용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많이 웃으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화이팅!